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시차입니다.
밤새 공세 위에 뿌리는 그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와서 선생님이 내일까지 보고서도 내린 난 시작과 함께 눈을 떠서 지난 힘들어도 이게 나의 꿈이니 제일 좋네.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내가 처량하다고 다 그래야 난 쟤들이 버리고 있는 청춘의 시간을 사는 중이라고 전해. 나는 게 꿈에 이 밝은 세상에 누군가의 말들이 내 노력들을 괴롭게 내 삶이 힘들게 꿈을 꾸며 포기하라 배웠으니 우리 우리의 이상에 도망칠 수밖에. 이미 저문밖에 모두 그래. 야, 청춘 안 즐기면 후회 안 그래? 많은 말이지 다 그래. 니들이 청춘 즐긴 그 시간에 나도 즐겼었지 나의 미래를 꿈꾸며.
Living in a special time 꿈꾸고 있는 낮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공부 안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are, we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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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eah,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대학로 끈적거리며 놀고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마. 그들이 휘청거릴 때마다 들리는 웃음소리마저 부러웠지만 나 빼곡하게 채워서 내 칠판 꿈을 꾸며 가지게 된 이 희망 머리 살 틈이 없던 내 노트 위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지금 계속해서 I'm still dreaming now. 젊음은 따뜻해 우리의 봄은 지금 난 계속 달리고 있고 또 다른 실험실 들려 걱정한 적 없어. 실험 실패는 아마도 안 좋은 평가가 불안한 미래를 괴롭혀도 지금 당장 달려야 해. 내일이 나도 노력해야 해. 오늘 꿈만 하루 버텨 여길 올라왔고 나의 봄을 꼭 기억해야 돼.
Living in a special time 꿈꾸고 있는 낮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공부 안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are, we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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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eah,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밤새 공세 위에 뿌리는 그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왔던 선생님이 보고서도 내내 실험 전엔 잠깐 앉아 고민하지. 똑같은 젊은 다른 느낌. 그래 청춘으로 정의래. 지금 내 옆에 창서 그리고 민차 모두 무시하던 토론의 결과가 어느새 한국을 이끄네. 야, 이게 우리 청춘의 결과가 우린 아직 뜨겁게 탄다 전해.
Living in a special time 꿈꾸고 있는 낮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공부 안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are, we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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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eah, don't you know who we are? Yeah.
모두 즐기고 있는 시간을 우린 불태워.
Don't you know we are, yeah.
노력한 시간 생각하면 비로소 마음이 편히.
Don't you know we are, yeah.
모두가 다 꺼려도 힘들어야 우린 편히. Don't you know we are, we are, we are, we are. Don't you know we are, yeah.